야당의 합법적인 비환 공타식 공간이 재야운동 세력들과 시민들의 집회 장소로 확대되었다.
제삼십구 주년 인천 오삼 민주항쟁 계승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없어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우리 시민들은 삼십구 년 전 이곳 옛 시민회관 사거리에 민주주의를 외치던 그때보다 더욱 성숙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민주주의 실현을 위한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오월 삼일을 열렸던 이 민주주의 광장인 이곳에 오삼의 민주주의를 향한 투쟁과 정신을 계승하고 발전시키고자 인천 민주화운동 기념관을 짓고 현재 구시민회관 터, 쉼터로 되어 있는 이곳 공원을 오삼 민주공원으로 명명하고 주안역에서부터 이곳 구시민회관까지 약 십만 명의 시민학생 노동자들이 치열하게 투쟁하던 거리를 오삼 민주로로 명명하고자 하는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인천시는 다행스럽게도 칠월에 오월 삼일을 인천시 기념일로 지정한다고 합니다. 앞으로 인천시 기념일을 넘어서서 국가기념일로 되도록 노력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인천 시민 여러분, 천구백팔십육 년 오월 삼일에 민주주의를 향한 위대한 투쟁을 하였던 시민, 학생, 노동자들을 기억하고 그들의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과 투쟁을 잊지 말고 기억하고 기려 나가도록 합시다.
표창장 민주화 실천운동협의회 김명수. 귀하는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인천의 민주화운동을 기념하고 그 정신 계승을 위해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삼십구 년 전 오늘 인천에서 울려 퍼진 민주화의 외침은 대한민국 민주주의 역사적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자유와 정의를 향한 수많은 학생과 시민들의 외침은 국민의 소망인 개헌으로 대통령 직선제를 이루어냈습니다. 시민 여러분, 민주주의는 한 사람, 한 세대의 힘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인천 오삼 민주항쟁은 우리 모두가 함께 지키고 갖고 가야 할 소중한 유산입니다. 인천시는 민주화에 헌신한 분들을 기리고 미래 세대가 민주주의 참된 가치를 배우고 실천할 수 있도록 인천 민주화운동 기념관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인천민주화운동기념관이 아픈 과거를 기억하고 더 나은 미래, 미래를 향한 희망을 남기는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민주혁명의 숭고한 헌신의 경의를 표하며 평화의 도시 인천의 시장으로서 대한민국 시도지사 협의회 회장으로서 국가적 위기를 극복하고 국민 통합과 국가의 번영을 위해 온 힘을 쏟겠습니다.
삼십구 년 전 오만여 명의 우리 인천 시민들이 이 자리에서 외쳤던 그런 노력의 결과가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삼은 팔십칠 년 유월 항쟁으로 이어지고 노동자 대투쟁으로 이어지고 전교조 창립을 통한 시민운동으로 확산이 되면서 그 이후에 대한민국이 지금까지 오는데 중요한 역사적인 그런 역할을 해왔다고 생각이 듭니다. 교육청으로서는 우리 아이들이 이러한 고귀한 정신을 어떻게 계승하고 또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 저희들은 인천에 있는 백두 개의 길을, 답사길을 만들고 열아홉 개 섬에 스물한 개의 답사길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일곱 개의 민주로드를 만들어서 우리 아이들이 답사를 통해서 내가 발 딛고 사는 인천에 어떤 역사가 담겨 있고 대한민국의 역사가 스며 있는가, 이런 것을 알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의 사삼과 인천은 오삼을 우리 같이 교류했으면 좋겠다. 제주교육감한테 요청을 해서 같이 엠오유를 맺고 작년부터는 봄에는 우리가 제주도를 가고 가을에는 제주 학생들이 인천을 와서 오삼의 발자취를 함께 걷는 것을 시작을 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우리 아이들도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교육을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오월 삼일 바로 이 자리에서 수많은 인천 시민과 그리고 노동자 학생들이 목청껏 민주주의를 외쳤고 그 투쟁은 팔십칠 년 유월 항쟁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때 우리 선배들이 외쳤던 구호가 군부독재 퇴진, 민주헌법 쟁취, 노동삼권 보장이었습니다. 빼앗긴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 일어난 오삼 민주항쟁을 또렷이 기억하고 그 투쟁 정신을 다시금 올바로 계승하는 것은 여전히 우리 앞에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겨울 끔찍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집권기간 내내 국민 무시, 민주 파괴, 노동 탄압을 일관하던 그 대통령이 비상계엄과 내란으로 헌정질서를 무너뜨리고 국민들을 향해 총부리를 겨눴습니다. 무장한 군대가 국회를 침탈하고 거짓 선동으로 온 사회를 극심한 혼란으로 빠뜨렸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비상계엄과 내란을 막아냈고 끝내 그 불의한 권력을 파면시켰습니다. 바로 광장의 힘, 노동자 시민의 힘이었습니다. 이 땅의 민주주의를 지켜왔던 힘도 노동자 시민이었고 앞으로도 그럴 것임을 확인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여의도에서, 남태령에서, 한강진에서, 광화문에서 우리 모두가 함께 내디딘 한 걸음은 정말 위대했습니다. 그러나 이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란 책동이 파면으로 일단락된 것처럼 보이지만 아직 내란은 종식되지 않았습니다. 내란에 동조한 세력들, 폭동을 사주한 세력들이 사회 곳곳에서 국민들을 기만하고 위협하고 있으며 이들을 완전히 뿌리 뽑지 않고서는 내란이 종식되었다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광장에 나온 수많은 시민들은 한결같이 차별과 혐오가 없는 안전한 공동체, 누구에게나 노동권이 보장되고 최소한의 생존권이 보장되는 평등한 사회 건설을 호소하였습니다. 우리 노동자들도 비정규직이 없고 구속과 정리해고가 없고 손배 가압류가 없고 더 이상 우리 노동자들이 고공으로 올라가지 않아도 되는 그런 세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제 무너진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내란 세력을 청산하고 새로운 세상을 향한 힘찬 발걸음을 함께 내딛어야 할 때입니다. 삼십구 년 전 우리 선배들이 외쳤던 것처럼 민주주의와 차별 없는 세상, 노동해방, 인간이 인간다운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향해 함께 힘차게 발걸음을 내디뎠으면 좋겠습니다. 독재 정권에 맞서 피 흘리며 싸운 선배들의 투쟁 정신을 기리는 오늘, 그 항쟁을 기억하고 그 투쟁 정신을 반드시 계승시켜 내겠습니다. 선배.
삼십구 년 전 오늘 이곳 시민회관 사거리는 최루탄이 내뿜는 매캐한 연기와 시민들이 던지는 깨진 보도블록과 화염병이 뒤섞인 그야말로 난장판으로 보였습니다. 모든 언론들은 일제히 오삼 사태로 이름을 붙이고 용공 세력의 반정부 폭력행위로 선전하기에 바빴습니다. 전두환 군사독재 정권은 소유죄 등을 씌워서 백삼십여 명에 이르는 민주시민들을 구속하였으며 오공 말기에 극악한 공안 탄압의 계기로 활용하였습니다. 그러나 얼핏 난장판으로 보여진 그날의 모습은 이와는 전혀 다른 매우 중요한 역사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곳 사거리는 군사독재를 타도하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려는 구호와 유인물로 가득했습니다. 민주시민들과 전투경찰 간의 격렬한 공방전 속에서도 작지만 큰 광장의 민주주의가 실현되고 있었습니다. 원형으로 둘러싼 시위 군중들 속에서 군사독재 타조와 민주화법 쟁취 등을 비롯한 다양한 헌법 재개정에 관한 다양한 요구와 주장들을 담은 연설들이 그야말로 불을 뿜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과격한 용공 좌경 분자들의 난동도 소요도 아니었습니다. 최루탄과 페퍼포구차를 앞세운 경찰의 살인적인 진압에 맞서 돌과 화염병으로 만들어낸 민주주의의 광장이었고 그 다양한 주장들은 우리나라 민주주의의 소중한 씨앗이 되었습니다. 비록 그 해방구가 한나절을 넘지 못하고 끝나긴 하였지만 오일팔 광주에서 실현한 그 며칠간의 해방만큼이나 값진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오삼항쟁의 가치와 의미를 삼십구 년이 지난 오늘 새로운 버전으로 몸소 겪고 느끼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삼 친위 쿠데타로 내란이 시작된 이후 우리 국민들은 그 어떠한 폭력도 거부한 채 응원봉과 피켓의 힘으로 불법 계엄을 막아내고 내란 수괴를 파면시켰습니다. 거리와 광장에서 누구보다도 절절하게 자신들의 삶의 요구를 제기했던 노동자, 농민, 여성, 성소수자, 청년들의 목소리가 더 나은 세상, 더 나은 삶을 위한 사회 대개혁의 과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몹시도 맵고 따가웠던 삼십구 년 전 오삼 민주항쟁의 그날만큼이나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과 함께 세상을 독재로 되돌리려는 자들에 대한 분노의 마음으로 오늘 이 행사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군사독재에 저항했던 그 오월 삼일이 지금도 내란이 지속되고 있는 오늘의 오월 삼일과 과연 무엇이 다른지 의문을 던져봅니다. 광주 시민들을 살육하고 등장한 독재자 전두환과 불법적인 친위 쿠데타로 수백, 수천, 수만의 사람들을 불법 체포, 감금, 고문, 살해하려고 했고 영구 독재 집권을 꿈꿨던 파면된 내란 수괴와 과연 무엇이 다릅니까? 비록 십이삼 친위 쿠데타 이후 사 개월 만에 내란 수괴는 파면되었지만 사회 곳곳에 뿌리 박혀있는 내란 세력들의 망언과 준동은 끊이지 않고 있으며 이제는 인권의 최후 보루라는 대법원마저 대선과 정치판에 개입하여 내란 세력과 한몸이라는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삼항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삼항쟁의 정신과 그 열정이 오늘에 이어져 우리는 꼭 한 달 후에 반드시 새로운 세상의 출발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과거가 현재를 돕고 죽은 자가 산 자를 구한다는 한강 작가의 말처럼 삼십구 년 오월 삼일이 바로 오늘의 오월 삼일을 도울 것입니다. 이 불합리한 현실에 실망하지 맙시다. 오늘 느슨해진 마음을 추슬러 빛의 혁명의 길로 다시 한 발 나아갑시다. 그 누구도 꺾지 못할 강건한 민주주의를 다시 세울 수 있는 믿음을 담아 여러분께 연대의 마음을 전합니다. 신속히 내란을 청산하고 내년 이곳에는 사뭇 달라진 풍경으로 오삼 기념일을 맞기를 희망합니다.
바로 이곳 오산민주공원이 되고 이 도로가 오산민주로가 되고 이 사거리가 오산사거리가 되고 바로 이곳에서 인천민주화운동 건립의 첫 삽을 뜨도록 함께 힘을 모읍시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느 별에서 만났기에 이토록 애타게 그리워하는가. 우리가 어느 별에서 그리워했기에 이토록 아름답게 자랑할 수 있나. 꽃은 시들고 해마저 지는데 저문 바닷가에 홀로 어두움 밝히는 그대, 그대와 난, 그대와 난 해뜨기 전에 새벽을 열지니 해뜨기 전에 새벽을 열지니.
다음은 오삼법 개정 경과와 천구백팔십육 년 오월 삼 일 뜨거운 현장에 있었던 당사자분들의 증언을 영상으로 만나는 시간입니다.
전두환 군사 독재 정권의 폭정하에서 신음하던 시민들은 천구백팔십육 년 오월 삼 일 주한 시민회관 사거리에 집결하여 민주주의를 쟁취하기 위해 일어났습니다. 오만여 명의 시민들이 집결한 그날 현장에서만 백이십구 명이 소요죄로 구속됐습니다. 이날의 항쟁은 팔십 년 오월 광주 민주항쟁 이후 최대의 시위였습니다.
오삼 인천 시민선언문 제삼십구 주년 인천 오삼 민주항쟁 시민선언. 천구백팔십육 년 오월 삼 일 짙은 녹색의 봄날, 이 나라의 민주주의는 전두환 군사 독재 군합발 아래 참혹하게 짓눌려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민주화 노동해방을 염원하는 인천 시민들이 바로 이곳 옛 시민회관을 중심으로 팔십 년 광주 민주항쟁 이후 최대 규모의 반독재 민주화 횃불을 들었습니다.
인천 오삼 민주항쟁은 팔십칠 년 유월 항쟁으로 이어져 대통령 직선제 개헌을 이끌어냈고 칠, 팔월 노동자 대투쟁으로 이어졌습니다. 이후에도 인천 오삼 민주항쟁 정신은 세월호 진상규명, 윤석열 비상계엄 해제, 윤석열 퇴진운동으로 이어지는 시민 민주주의의 역사로 이어져 왔습니다.
그러나 아직 갈 길은 멀기만 합니다. 미국은 트럼프 대통령의 지휘 아래 상상을 초월하는 폭력적인 관세 상승으로 국민, 노동자들은 더욱 생활이 어려워질 것이며 주변 강대국의 압박으로 대한민국의 평화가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시작입니다. 국민을 위협하는 비상계엄을 백이십삼 일 만에 물리치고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시킨 우리 국민은 다 함께 민주주의를 지켜냈으며 겨레의 안녕과 번영을 일구어나가는 한 발을 디디며 굳센 시민연대로 나아갈 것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일을 맞이하여 인천 시민의 결의는 하나, 차별과 위험을 넘어 평등하고 안전한 일터로, 하나, 경쟁과 양극화를 넘어 함께 잘 사는 사회로, 하나, 분단과 전쟁을 넘어 통일된 평화의 한반도로, 하나, 생태계 파괴를 넘어 공존과 상생의 지구로. 인천 시민들은 약속합니다. 더 이상 가만히 있지 않겠습니다. 인천 오삼 민주항쟁의 뜻을 이어 미래 세대와 함께 손잡고 새로운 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일 제삼십구 주년 인천 오삼 민주항쟁 계승대회 참가자 일동.